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나 했더니 자영업자가 5년간 180만 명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 기사로 보는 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180만 명이라는 소리 듣고 좀 이게 진짠가? 깜짝 놀랐습니다. 나름 창업시장 한복판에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살고 있었고, 180만 명이라는 거는 어지간한 광역시 인구가 자영업자로 전환된 거거든요. 그리고 점점 그 자영업자들이 가지고 가는 수익은 점점 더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과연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든 이 창업 시장이 자영업자만 늘어나서 이렇게 된 걸까요? 코로나가 닥치고 오프라인이 지고 온라인이 뜨고요. 배달업도 떴지만 그 이면에는 또 수많은 사람들이 막 일확천금을 노리는 코인이라든지 플랫폼 사업 열풍이 불었고요. 대기업 직원들은 스타트업으로 이직을 해서 고액 연봉을 받고, 또 한편에선 코인으로 전국민 투기 열풍이 불고요. 이게 지금 끝이 나니까 이젠 연어족이라고 불리는 스타트업으로 이직했다가 다시 대기업으로 연봉을 낮춰서라도 다시 이직하는 현상이 일어나고요. 하루아침에 전재산을 다 날린 20대 젊은 층들이 일한 만큼 정직하게 버는 일을 자영업이라고 규정하고 너도 나도 창업하기 쉬운 모델인 편의점 창업으로 또 몰리고 있어요. 이게 참 재밌는 상황이죠. 편의점 창업이 정직한 창업이라는 말도 나오다니 제 입장에서는 좀 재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좀 말이 되기도 하는 게, 과거에는 편의점 창업이라고 하는 거는 한 가장이 최소 생활비로 한 500, 600 정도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지금 20대들이 자기 일해가지고 한 300, 400 정도만 가져가도 아, 이건 괜찮다, 일한 만큼 가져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찌 보면 자영업 세계에서도 이게 세대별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조짐이 보인다는 거죠. 한쪽에선 죽겠다고 소리치고 한쪽에선 이 정도면 정직한 창업이라고 만족하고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우리들끼리 이렇게 갈등도 일어나고 계속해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지지고 볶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만 다 힘든 건 아니란 얘기예요. 정작 이 없는 사람들끼리 미친 듯이 경쟁을 하고 미친 듯이 이제 세대 갈등도 일어날 거고, 미친 듯이 최저임금을 둘러싼 이 정부와 이 자영업자들 간에 또 이런 갈등도 있을 거고요. 근데 사실상 부의 분배 자체가 전혀 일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게 지금 우리 시대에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시대의 민낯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매출이 늘어난 게 아니라 영업이익이 늘어난 거예요. 영업이익이 이게 무슨 말인가요?
결국 기업들이 만들어 놓은 구조에서 이 자영업자들은 장기판의 말처럼 그저 기업의 물건을 대신 팔아주는 소매업자일 뿐인 거죠. 매출이 늘어날수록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그거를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이 가져갈 건 별로 없다는 거죠. 프랜차이즈 영업이익률이 지금 30%가 나왔거든요. 이거는 어지간한 진짜 대기업, 뭐 스마트폰 제조기업보다도 더 큰 영업이익일 수도 있습니다. 본사와 가맹점의 지금 제로섬 게임이죠. 가맹점들은 지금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브랜드 파워가 세지고 고객들은 그 브랜드 파워를 믿고 가고 소비를 하는 거지, 그것을 누가 운영하느냐는 사실 관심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무것도 모르는 가맹사업자들은 본사의 처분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본사의 처분대로 방침대로 이루어진 그 상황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성실하게 자기 몸을 갈아 넣으면서 일을 한 사람들은 그래도 좀 가져갈 거고요. 그마저도 대충 허술하게 꼼꼼하지 않게 한 사람들은 또 까질 겁니다. 손해가 나고 안 남는 거죠. 그러면 다시 몸을 갈아 넣어서 일할 성실한 사람들이 그 망한 사람의 또 빈자리를 또 채워주게 되고, 그러면 또 새롭게 가맹비, 로열티, 뭐 인테리어 수익 이런 것도 얻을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나간 자리는 또 상권을 더 쪼갠다든지 그렇게 해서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여지를 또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미 소매 쪽이나 온라인 쪽은 한 곳으로 몰빵되는 것 같고요. 오프라인에서도 평상시 제품들과 어지간한 제품들은 다 온라인으로 사 먹습니다. 오프라인에서의 대기업들도 미친 듯이 유명 맛집 브랜드를 사용해서 빨아들이고 있고요. 셰프 IP를 이용한 간편 조리 제품들을 만들어서 그것도 아주 가성비 있게 팔고 있어요. 편의점은 어떤가요? 자영업자들이 파는 음식값 절반값으로 10첩 반상 도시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그 도시락들을 정말 이 시대에 꿈꾸고 살아야 되는 우리 젊은이들이 팔고 있고, 죽지 못해 사는 이 시대 가장들이 팔고 있어요. 이미 우리나라는 좀비 자영업 시대로 넘어왔습니다. 죽었는데 죽지 않고 사는 좀비 자영업자. 그저 빨대 꼽친 대로 미친 듯이 일하면서 딱 안 죽을 만큼 그렇게 받아서 사는 자영업자가 되고, 쉽사리 도전도 제대로 못하고 그 한정된 수요를 가지고 그 없는 자영업자들끼리 서로 물고 물리는, 여기에서 경쟁을 이겨야 되는 그런 자영업자가 되고, 장부상으로는 이미 죽었는데 그저 한 달 한 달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야금야금 현금 돌려가면서 적자에 적자를 거듭하는 이런 좀비 자영업자. 과거의 성공 방식, 과거의 생존 방식으로는 도저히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창업시장이 됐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자영업자는 더 늘어나겠죠? 그리고 자영업으로 오늘 망한 자영업자가 있어도 또다시 자영업으로 또 오게 될 겁니다. 한번 시작을 하면 자영업은 멈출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저도 잘 모르겠다가 제 의견인 것 같습니다. 모쪼록 초보 창업자들 현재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생존을 해야만 하죠. 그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뭐부터 준비를 하고 생각을 해야 될지, 일단 이 시장 상황에 대한 정확한 현실 인식부터 하고 창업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